아, 이 노래 많이 들으셨어요? 네! 이 노래가 어, 또 약간의 제이팝 감성을 조금 담았어요. 그래서 타이틀 후보 중에 하나였는데 그만큼 저한테 애정이 있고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 네, 천분의 일 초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멜로디의 영원한 막냉이, 그리고 오칠이의 영원한 아, 집사 <laughs> 육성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해질녘 노을이 물든 하늘 아래 기시감이 들어 뒤돌면 늘 같은 꿈속이야. 달린 청춘새로 너를 향해 두 손을 뻗었지만 텅 빈 공기만 잡힐 뿐이야. 바람이 반대로 불어와 시간의 틈 사이를 스치면 널 만날 수 있게. 지나간 계절 거슬러 마지막을 바꿔보려 해. 간절하게 찰나의 찰나를 돌려 끊어져버린 우리 결말을 다시 한번 이어보려 해. 그저 나의 헛된 바람일 뿐이라 해도 붙잡아 너와의 천분의 일 초. 잘가라고 하는 담담한 네 눈빛, 그 안에 많은 말이 담겨있는 것 같아. 하지만 끝까지 듣지 못했었잖아. 흐려지는 입모양을 읽어보려 해도 점점 더 멀어져 갈 뿐이야. 별들의 시차를 따라잡아 시공의 간섭을 벗어나 널 찾을 수 있게. 지나간 계절 거슬러 마지막을 바꿔보려 해. 간절하게 찰나의 찰나를 돌려 끊어져버린 우리 결말을 다시 한번 이어보려 해. 그저 나의 헛된 바람일 뿐이라 해도 붙잡아 너와의 천분의 일 초. 걸음을 떼지 않고 난 멈춰있어. 이별이 추억이 되는 건 널 보게.
옅어진 기억속으로 하나둘씩 놓아주려 해. 애틋했던 찰나의 찬란해져도 또다시 눈물이 고인데도 울지 않고 참아내볼게. 근데 기적을 불러올 수 없는 거라면. Oh yeah. 시간이 등을 돌려도 또한 우릴 잊진 않을게. 너는 이미 나를 지워버렸다고 해도 붙잡아 너와의 천분의 일 초.